어, 기도에 대한 말씀 감사합니다. 조금 더 이렇게 보충을 해드릴까 싶어서 나왔습니다. 이 세상에서 그리스도인들에게 제일 어려운 그 습관이 뭐냐면 기도입니다. 또 제일 익히기 어려운 그 영적인 그, 아, 속성도 기도입니다. 왜냐하면 아, 사람의 본성이 기도를 싫어합니다. 그 구약 성경에서 기도란 말이 제일 처음 나온 것이 그 어, 에노스가 예, 아들, 아, 그 셋이 아들 에노스를 낳고 나서 에노스 때 비로소 사람들이 여호와 이름을 불렀더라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부르다고 하는 것은 찬양하다라는 의미도 있고요. 또 뭐 이렇게 그분을 자기 삶 속으로 이렇게 불러들인다 뭐 이런 의미도 있겠죠. 아무튼 사람들은 하나님을 부르지 않고 문제를 스스로 해결하고 또 자기 혼자 문제를 이렇게 부딪혀서 풀어가는 그것이 사람의 속성이기 때문에 누구를 의지하고 이 문제를 하나님 앞에서 이렇게 도움을 청하는 것에 대해서 쉬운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본성적으로 사람은 혼자이기 때문에 하나님을 그 문제 속으로 이렇게 그 우리가 그 문제를 하나님 앞으로 가져가는 것을 원치 않기 때문에 기도가 어려운 거예요. 기도의 두 번째 어떤 중요, 구약 성경에서 기도라는 단어 중에서 가장 이제 그 중요한 한 열 몇 가지가 저도 찾아본 게 있더라고요. 근데 제일 중요한 개념이 부르다는 개념도 있지만 카라라는, 두 번째는 팔날이라고 하는 단어가 있는데 그것은 아브라함이 소돔과 고모라를 두고 하나님 앞에서 이렇게 기도하고 있는, 소위 도고라고 부르죠. 도고라 부르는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중보의 기도라는데 그게 이제 팔날이라는 뜻인데 그것이 뭐냐면, 어, 팔날이라는 말 뜻이 뭐냐면, 어, 간섭하다, 재판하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문제를 두고 하나님의 정의로움, 하나님의 그, 어, 하나님의 그 옳음을 가지고 문제를 이렇게 펼쳐서 하나하나 따져보는 걸 갖고 말하는, 다 토론하다는 뜻입니다. 하나님과 토론하다, 대화를 하다, 뭐 이런 뜻이 되는 거예요. 그걸 이제 도고라고 번역을 해놨는데, 어, 원래의 뜻은 하나님 앞에서 이 문제가 정당한지를 펼쳐 보이는 겁니다. 근데 사람들은 이거 싫어하죠. 왜냐하면 자기가 옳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이 문제를 나 자신이 객관적으로 되어가지고 이걸 펼쳐 보이는 것을 그렇게 원치 않습니다. 그래서 기도가 어려운 거예요.
그리고 기도에 또 유명한 기도는 또 뭐가 있겠습니까? 그 솔로몬이 성전을 봉헌할 때 또 기도를 이렇게 합니다. 근데 그 기도할 때 그 하나님의 은총을 의지해서 어, 무엇인가를 구하는 이런 것이 이제 그 세 번째 기도가 되겠습니다. 근데 그것도 사실 사람들이 그렇게 즐거워하는 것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그 기도를 하나님께서 들어주지 않으셨거든요. 그 이곳 성전이 하나님이 거하는 처소가 되게 하옵소서 이렇게 기도했는데 하나님은 뭐라고 응답을 하시냐면 너희가 범죄하면 이 성전을 헐어버리겠다 이렇게 말씀하셨기 때문에 좋은 대답이 아니셨어요. 자기들이 기대한 대답을 해주지 않으셨단 말이에요. 근데 다만 은총을 의지해서 하나님께 무엇인가를 구하는 걸 또 이렇게 우리가 기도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와 같은 이 기도를 그 사람들이 본성적으로 은총을 의지한다는 것은 무엇인가 내가 구할 만한, 사장님한테 가서 월급을 안 줬을 때 월급 주세요라고 말하는 것은 당당한 것이지만 가불해 주세요, 이건 어렵잖아요. <laughs> 요즘 가불이란 말 잘 모르죠. 옛날에는 먹고 살기 힘들 때는 카드 같은 게 없었어요. 뭐야, 그 옛날에는, 뭐 옛날에 봐야 뭐, 어, 한 사오십 년 전이지만 카드라는 개념이 별로 없었습니다. 그때는 뭐냐면 월, 사장님한테 가가지고 월급을 가불 받아야 되는 거예요. 가불. 미리 이제 월급을 땡겨 쓰는 거죠. 이건 안 쉬웠어요. 그러니까 이제 그 좀 이렇게 돈을 빌리는 입장이니까 좀 구차한 소리를 해야 되는 겁니다. 근데 하나님 앞에서 내가 떳떳하면 주세요 이렇게 말할 수 있는데 내가 그렇지 못할 상황에서 주세요라고 말하는 것은 이게 수월한 일이 아니지요. 그러니까 이제 은혜를 의지해서 하나님께 무엇인가를 구해야 된다. 이거 안 쉽습니다. 그러니까 사람의 본성이 이 기도를 무지하게 싫어해요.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이 최고의 문제는 뭐냐? 성경을 안 보는 문제도 물론 있지만 더 큰 문제는 기도를 하지 않는 문제입니다. 저를 봐도 그래요. 기도를 잘 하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이 기도를 우리가 소위 알고 있는 그 기도라고 생각할 것 같으면 우리가 보내고 있는 기도의 시간은 참 하나님 앞에 초라하기 그지없는 기도의 삶을 살고 있는 것이 분명할 것입니다. 제가 오늘 말씀을 드리고자 하는 것은 기도라는 의미가 그보다 조금 더 깊은 의미가 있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리려고 그러는 거예요. 신약에 와가지고 기도라는, 기도라는 의미는 그 주로 쓰이는 두 가지 의미가 뭐냐면 하나님을 향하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향하여서 무엇인가를 요청하다라는 뜻인데 하나님을 향하다는 뜻이 있고 또 하나는 하나님께 감사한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아까 그 우리 형제님이 디모데후서 이 장 일, 디모데전서 이 장 일 절 말씀 하셨죠. 근데 그 기도를 이렇게 보아도 이 디모데전서 말씀 보면서 얘기할까요? 제가 잠깐 조금 보충해 드리겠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첫째로 권하노니 모든 사람을 위하여 간구와 기도와 도고와 감사를 하되, 이렇게 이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삼 절 말씀 보면 이것이 우리 구주 하나님 앞에서 선하고 받으실 만한 것이니, 이렇게 말씀하셨죠. 그러니까 이제 이, 이 기도라고 하는 그것이 여기 그 나타나는 것이 하나님께 그 제일 먼저 기도와 이렇게 되어 있는데, 그 말은 하나님 무엇인가 나한테 있는 결핍에 대해서 하나님께 무엇을 구한다라는 뜻입니다. 데이시스라는 말인데 하나님께 무엇인가 이렇게 결핍을 구한다는 의미고요. 그 다음 나와 있는 것이 이제 간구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 간구란 그 말은 아까 이제 얘기했지만 하나님께 대해서 우리가 이, 어, 그 영어 성경을 이렇게 원어를 뒤져보니까 영어 성경과 킹 제임스랑 비교해 보니까 그것은 예배한다는 말에 가까운 표현이더라고요. 하나님께 간구라는 말이 예배한다는 말에 가까운 뜻이었습니다. 세 번째가 이제 도고 이렇게 했는데, 도고라는 말이 이제 대화하다라는 뜻입니다. 아까 제가 구약, 구약에서 그 말씀을 드릴 때 탈랄이라는 말씀을 드렸는데, 하나님께 대화를 하고 시비를 가리는 겁니다. 하나님의 의로움 앞에서, 하나님의 뜻과 판결 앞에서 이 문제를 펼쳐 보이고 문제를 이렇게 객관적으로 보고 하나님과 대화를 시도하는 걸 가지고 탈랄이라 불렀는데, 이것이 이제 여기서 말하는 도고라는 뜻입니다. 네 번째가 이제 감사인데, 감사란 말이 우리가 알고 있는 성찬이라는 말과 같은 단어입니다. 같은 어원에서 나옵니다. 그러니까 가장 좋은 것, 가장 좋은 것, 뭐 이런 뜻인데, 이 카리스, 유카리스, 유카리시스 이렇게 말하는데, 카리스란 말이 은혜라는 말이고, 뭐 유는 뭐 가장 뭐 좋다 뭐 이런 뜻이 되겠죠. 근데 이것이 이, 이것은 뭘 말하냐면 가장 좋은 그 은혜를 우리가 받은 사람이 되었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서 내가 할 수 있는 그것이 뭐냐면 하나님 앞에 감사를 할 수 있다, 뭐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신약의 기도는 조금 바뀌지요. 구약의 기도도 뭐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기도와 좀 틀립니다. 뭐냐면 하나님을 부르고, 어? 하나님을 부르고, 그 다음에 하나님을 그 하나님 앞에서 내 문제를 펼쳐 보여가지고 하나님의 시각으로 내 문제를 토론을 하고 하나님과 대화를 시도하는 것이고, 그 다음에 이제 이 솔로몬의 기도와 같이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은총을 의지해서 하나님께 요청하는 이런 것이 이제 기도였다면, 신약의 기도는 그보다 조금 더 이렇게 의미가 그, 좀 진전됩니다. 그것은 뭐냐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구원을 받은 자이고 은혜를 입은 자가 되었기 때문에 이제는 하나님께, 하나님 앞에서 기도하는 그 바가 감사라는 것이 이제 포함이 되어집니다. 그래서 감사를 통해서 하나님께 나가죠. 감사한다고 말하는 그것은 감사를 한다는 것은 여러분 생각을 거꾸로 좀 해보시기 바랍니다. 감사를 어떤 일에 대해서 감사를 하게 될 때는 그 대상에 대해서 내가 마음이 열리기 전까지는 감사가 안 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어, 감사한다고 하는 것은 그와 같은 편이 되어 있을 때, 그에게 최소한 복종이 되었을 때 내가 감사란 말이 이렇게 그 될 수 있고, 우호적인 관계 속에서만 감사가 일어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이런 의미에서 하나님하고 기본적인 이 관계가 맺어진 사람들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관계 안에서 감사를 드린다라는 것이고, 그 다음에 하나님 앞에 이 기도는 사실은 하나님이 내가 예배하는 자를 찾는다 이렇게 말씀할 때 그건 다름 아닌 기도하는 자를 찾는다라는 의미가 될 것입니다. 기도라고 하는 그것은 여러분, 그 기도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하고 나하고의 관계를 설정하는 문제예요. 그래서 기도할 때 비로소 하나님이 보이고 내 형편을 초월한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약속이 보이게 되어 있고, 기도할 때 비로소 내가 어느 자리에 서 있어야 될지가 딱 보이는 겁니다. 기도는 사람이 하나님께 무엇인가 요청하고 설득하고 하나님의 뜻을 바꾸기 위해서 내가 떼를 쓰는 게 아니고요. 이게 이제 보통 기도가 그렇게 알려져 있기 때문에 기도가 어려운 건데, 기도는 그런 문제가 아니고요. 내 자신을 하나님 앞에서 바꾸는 문제입니다. 그래서 쉬지 말고 기도하라. 가능할까? 잠도 자야 할 거 아니에요. 밥도 먹어야 되고. 예? 그 밥도 먹고 잠도 자야 되니까 형제님도 말씀하셨지만 그것이, 그 뜻이 이제 보충을 해드리면 이런 뜻입니다. 그건 뭐냐면 사람됨을 얘기하는, 사람됨을 바꾸는 거예요. 사람됨이 바뀌는 것이지 내가 기도라는 시간의 총량을 늘려가라는 말을 할 것 같으면 잠 안 자고 기도만 해야 되지 않습니까? 그렇죠? 총량을 늘리라는 뜻도 아니, 아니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게 아니고 기도라고 하는 것은 사람을 바꾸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을 불러서 내 삶 속에 개입하시도록 내가 만들어 드리고, 그 다음에 구약적 개념으로 말하자면, 그 다음에 내가 지금 처한 문제를 하나님 앞에 펼쳐 보이는 거예요. 그분과 더불어 토론을 하는 거예요. 내 문제 갖고 하나님 설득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 이렇습니다라고 문제를 있는 그대로 펼쳐 보여드리는 거예요. 그럴 때 하나님이 무엇이 공의로운 것인지를 보여주세요. 그리고 지금 저는 그것을 할 만한 힘이 없습니다. 이렇게 할 때 하나님이 그것을 행할 수 있도록 내게 힘을 주시죠. 나도 그 힘을 구하고 용서할 수 있는 힘, 음? 또 이 상대방을 사랑할 수 있는 힘, 어떤 일을 감당할 수 있는 힘을 하나님이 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기도라고 하는 것은 그렇게 구약적 개념도 그렇고 신약으로 하면 거기에 감사가 포함이 되어지죠. 그래서 하나님 그와 같은 일들을 할 수 있도록 저를 오늘 마음을 새롭게 해주신 것 감사합니다. 이렇게 되면 기도하고 나면 뭐가 바뀌어 있을까요? 그 사람이 바뀌는 거예요. 사람이. 영적인 세계 이런 거 있는 거 아세요? 영적인 세계에도 자꾸 자기 고치려고 드는 거예요.
예? 자꾸 누굴 미워하는 마음 없앨려 두고, 어? 죄를 안 질러 애를 쓰고, 또 이 그 뭐 하여튼 자기 약함을 강하게 만들고 뭐 없는 것을 소유하려 들고, 그래서 내가 온전해지려고 막 애를 쓰는 사람들이 참 많이 있어요. 그리고 또 어떤 분들은 뭐야 와가지고 막 울먹울먹 눈물이 터질 것 같이 와서 하는 얘기가, 형제님 난 아직 멀었습니다. 그런 거야. 왜, 뭐, 뭐가 멀었어요? 했더니 아직까지 나는 이 죄를 너무 많이 짓습니다. 나는 이, 내 죄 덩어리입니다. 그리고 막 자백을 하고 막 울먹울먹 하셔, 노인네가. 근데 몇 번은 그것이 참 그 연세가 저렇게 드셔서 순수할 수 있구나라고 내가 귀하게 보였는데 자꾸 그러니까 짜증이 나더라고. 그게 아닌데 자꾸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야. 신앙은 그런 문제가 아니란 말이야. 근데 그걸 우리는 그런 사람들이잖아요. 죽을 때까지 그런 사람들인데, 죽을 때까지 그런 사람들인데 하나님이 우리를 아들 안으로 우리를 불러들이셔가지고 우리의 존재와 신분을 바꿔줬다고 하는 것이 성경의 일관된 메시지고 성령은 그것을 자꾸 우리에게 증거해주고 있는 것이, 것이거든요. 근데 이것을 어디에서 확증을 받을까요? 말씀을 통해 확증받습니다. 물론. 또 하나는 기도입니다. 기도는요, 내 전 인격이 하나님 앞에 딱 서는 거예요. 서가지고 그분을 내 삶으로 불러들이고 내, 내가 지금 겪고 있는 문제를 펼쳐, 펼쳐 보여드리는 거야. 그러면 아, 이분이 하나님이시구나. 이분이 창조주시구나. 생사화복이 그분 손안에 있는 거구나. 살아도 그분 것, 죽어도 그분 것. 사람의 인생이 서야 될 자리에 딱 서지 못하면 이 무지하게 혼돈스러운 겁니다. 인생이 참 헷갈리게 돼 있고요. 예수 믿는 사람들이 이와 같은 그 뭐야 이치를 잘 모르는 채 예수 믿으면 예수 믿는 게 무지하게 뒤숭숭해집니다. 예? 제가 옛날에 근무하던 학교가 그 제물포고등학교였었는데 거기 백 년 된 나무가 있었어요. 그 나무가 어느 날 시들어가는데 그 전문가들을 불러가지고 나무를 쭉 진단을 하더니 나무 세워진 자리에서 근한 삼사십 미터 떨어진 자리에다가 거기다가 막 운동장에다가 뭘 막 박더라고요. 뭔가 봤더니 수액을 저 끄트머리 한 삼사십 미터 떨어진 그 뿌리를 찾아가지고 그 뿌리 끄트머리에다 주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나무가 살아나는 거예요. 사람들은 예수 믿고 나서 영적인 문제를 만나게 되면 진단을 못 해가지고 이거 어떻게 풀어야 할지를 몰라서 쩔쩔매는 겁니다. 그래서 막 자빠지면 또 수습하려고 막 찾아다니고 또 뭐 이렇게 문제를 풀려고 또 금식기도 하고 뭐 이렇게 해가지고 문제를 풀어가는 방식이 이 답을 몰라, 답을. 전문가들은 딱 보고 그냥 이렇게 찾아가서 수액을 딱 주니까 그거 한 저 보름 지나니까 나무가 다시 힘을 얻기 시작한 거야. 평생을 예수 믿어도 뭐가 문제인지 모르는 거야. 자빠진 자리 또 자빠지고 또 자빠지고 답이 없어. 왜 그럴까요?
왜 그럴까요? 이건, 이거는 그리스도 안에서도 이 영적인 문제를 우리가 바르게 바라보는 어떤 이 눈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이게 뭐냐면 하나님은 네가 얼마나 열심이냐, 네가 얼마나 강하냐, 네가 얼마나 문제없고 죄를 덜 지냐, 이 관심 없습니다. 하나님의 관심은 딱 한 가지요. 네가 어떤 사람이냐입니다. 네가 어떤 사람이냐. 이 사람됨이 안 바뀌고 나서는 절대로 안 되는 거예요. 사람이 안 바뀌면 하는 짓은 똑같아요. 담배 열 가지 피다가 예수 믿고 나서 다섯 가지 줄이는 걸 할 수 있겠지. 술 일주일에 일곱 번 먹다가 이제 한 세 번 먹는 걸로 줄일 수 있을 거야. 욕을 하루 종일 하다가 욕을 한 시간만 할 수 있을 거야. 그건 좀 줄일 수 있어요. 화를 맨날 내다가 하루 좀 덜 낼 수 있을 거예요. 이 정도는 가능한데, 예? 안 그런 척 할 수는 있는데 그 정도는 가능해. 하지만 하나님이 원하시는데 쉬지 말고 기도한다고? 항상 기뻐한다고? 가능하지 않지. 가능한 게 아니에요. 그것을, 그것을 우리가 그 말씀을 받을 때 어떻게 받아야 되냐면, 하나님이 그 뭘 바라냐면 시간의 총량을 늘려라. 감정을 아주 그저 뭐야 어? 정신병자 같이 해벌쭉 해가지고 늘 웃고 돌아다녀라. 이런 말씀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은 네가 누구냐, 사람 됨, 됨됨이를 바꾸는 문제밖에 없는 거예요. 성경은 약속을 통해서 네가 그리스도 안에 있는 새 사람이라는 걸 자꾸자꾸 말씀해 주시고 성령은 우리를 그걸 기억나게 만드세요. 그럼 기도는 뭐냐 이게? 기도는 바로 그와 같은 신분으로 하나님 앞에 딱 서는 겁니다. 기도는요, 내가 무엇을 하나님께 뭘 구하기 전에 있잖아요. 내 문제 앞에 하나님을 끌어들이는 거고요. 자기의 삶을 펼쳐 보여드리는 거예요. 전 지금 저 이래요. 제 감정이 이렇고요. 펼쳐 보이는 거예요. 일주일을 지나더라도 이 특히 코로나 있으니까 혼자 갇혀 있는 시간이 많고 생각을 하는 시간이 많지 않습니까? 생각이 틀을 딱 벗어나 버리면 사람이 형편없어지더라고요. 그렇죠? 그리고 생활이 습관이 안 잡혀 있으면 갑자기 재택근무가 들어가기 시작하고 이렇게 할 때 내 삶의 어떤 그 환경과 이 체계가 바뀌어 버리니까 사람들이 정신을 못 차립니다. 습관이 잡혀 있지 않은 것들이 뭐 습관이 안 잡혀 있으니까 막, 막 허물어지는 거예요. 서야 될 자리에 딱 서 있지 못할 것 같으면 신앙은 무엇이 본질인지 이럴 때 바뀌어진 환경 속에서 딱 드러나 버리는 것인데, 환경이 바뀌고 나면 내가 지금 잘못된 자리에 서 있, 서 있으면 이 환경이 바뀐 것을 감당을 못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본질을 찾아야 되는 거야. 나무 뿌리를 찾아가지고 수액을 준 것처럼, 예? 물을 잠그고 내가 걸레질을 해야 되는 것처럼 신앙이라는 것도 내가 딱 서야 될 자리를 서지 못하면 이게 형편없어지는 겁니다.
근데 그걸 우리 형제님도 기도라고 말씀하셨고 저도 동일하게 기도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근데 기도는 기도의 총량의 문제가 아니고 기도의 태도의 문제입니다. 내 사람됨을 말하는 거예요. 내가 잠시도 당신 없이는 못 삽니다. 당신 없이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라는 것이 내가 내, 내 중심의 고백인 사람들은, 응? 주여 해주십시오라고 내가 새벽마다 부르짖는 사람하고는 차이가 있겠죠. 내 인생 자체가 하나님께 맡겨진 바 된 사람들이고 내 인생에 당신이 아니면 내가 일을 할 수 없습니다라는 것을 내가 아는 사람이고 내가 내 뜻을 하나님께 설득해서 무엇인가를 구하는 사람이 열 시간 기도하는 것하고 하나님의 뜻을 제가 무엇이든 하기 원합니다라는 사람이 일 분 기도한 것하고 기도가 어떤 것이 중요한 거냐면 뒤에 기도가 중요한 겁니다. 왜냐하면 기도는 하나님의 뜻을 사람이 공명을 해서 받아들이고 내가 그것을 수행하는 것이기 때문에 기도는 태도가 중요한 거예요. 사람됨이 중요한 거라고요. 네가 누구냐를 하나님께 자꾸 물어보세요. 맨 마지막에도 네가 누구냐, 내가 누군지 모르겠다 이렇게 말씀하시거든요. 네가 누구냐가 중요합니다. 그래서 기도할 때 비로소 우리는 가야 될 자리에, 머물러야 될 자리에 딱 서는 거예요. 하나님을 올려다보고 당신이면 하실 수 있겠습니다. 내가 처한 곤경을 쭉 펼치고 보니까 아, 당신이면 내가 안심이 됩니다. 내가, 내가, 내가 만나고 있는 문제, 막 고통스러운 문제도 펼쳐 보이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그게 탈랄입니다. 탈랄. 그러고 봤더니 하나님이 하나님인 걸 알고 봤더니 이게 문제가 비로소 제자리를 짝짝짝 돌아가는 거예요. 하나님께 은혜를 구하고 주님, 주님 뜻대로 내가 하길 원합니다 라면서 내 심령이 다시 평안함 가운데 감사함으로 돌아서는 겁니다. 이게 기도가 되는 겁니다. 여러분, 기도는 이와 같이 우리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앞에서 내 사람됨을 바꿔가는 것이기 때문에 참 어려운 거예요. 우리 평생 해야 될 문제이고요. 또 기도는요, 아, 틈이 나면 핸드폰 들여다보기가 참 쉽지 않습니까? 근데 아무튼 하나님 앞에 내가 내 마음을 드리고 하나님을 향하는 것 하지 않는 사람들은 좀처럼 안 바뀝니다. 본성이 안 바뀌기 때문에 겨우 할 수 있다는 게 뭐냐면 말씀 이용해 가지고 어떤 문제를 풀려고 든다거나 기도 이용해서 하나님을 윽박질러서 문제를 풀려고 든다거나 이렇게 하는 문제는 결국 어디에 서 있는 거예요? 이 옛사람이, 옛사람이 하나님을 동원해 가지고 문제를 풀어보겠다라는 것이거든요. 이거 답이 없어요. 답이 없고 답이 없습니다. 아무리 해도 답이 없는 거고요. 내가 이 사람이 새 사람, 하나님 앞에서 은혜를 입어가지고 구원을 얻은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새 사람이 된 상태에서 하나님 앞에서 내가 이 문제를 바라볼 것 같으면 그 문제가 뭐가 돼도 살아도 주님 것, 죽어도 주님 것, 예? 문제를 주신 이도 하나님, 문제를 푸시는 이도 하나님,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내가 이 문제 앞에서 그렇게 미웠던 사람이 아, 저 사람 어쩌면 엑스트라 할 수 있겠구나. 하나님께서 나를 고치기 위한 엑스트라를 주신 거구나. 이렇게 이해가 되면서 문제가 차분해지는 겁니다. 여러분, 기도는요, 이런 의미에서 배워가는 것이고, 기도는 내가 바뀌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 나를 바꾸기 위해서 이 모든 상황들을 만들어 가시는 거기 때문에 나를 바꾸긴, 바꾸는 과정이 기도이기 때문에 기도 안 해본 사람은 여전히 사람이 밉고요. 여전히 문제가 두렵고요. 예? 삶이 여전히 긴장, 사람들과 긴장감을 풀어버리지 못하고 내 앞일에 대해서 근심과 걱정이 가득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거 갖고 하나님 자꾸 이용하려 드는 거죠. 그렇게 해서는 답이 안 나오는 겁니다. 뭐가 바뀌어야 돼요? 내가 바뀌어야 돼요. 뭘로 바뀌어요? 기도로 바뀌어요. 하나님 앞에 앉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그 내 삶을 하나님 것으로 고백해드리고 하나님이 말씀을 통해서 정의하신 그 사람으로 내가 살겠습니다. 이렇게 고백해드리는 것이죠. 그래서 어, 기도를 이렇게 해본 사람들은 하나님 앞에서 어, 문제를 만나도 그렇게 두려워하지 않고요. 또 문제 앞에 내가 함몰되지도 않습니다. 그리고 만일 교회가 기도의 제목을 갖기 시작했어요. 교회가 기도의 제목이 통일되기 시작하고 한 가지 기도하게 되면 그게 무슨 문제든지 말씀해 보십시오. 우리가 문제를 풀 수 있을 것입니다. 교회가 공통된 기도의 제목을 잘 갖지 않기 때문에 문제가 있는 거고요. 또 개인이 기도의 제목이 명확하지 않다고 말하는 것은 아까 말씀드렸지만 이 사람들은 잘 결정되었지만 하나님 앞에서 소원을 품지 않는 거야. 응? 하나님을 향해서 앉는 거예요. 하나님을 향해서 앉고 하나님 앞에서 내가 어떤 사람이 되어야 할지 내가 이렇게 구하게 되어지는 능동적인 사람이 되어가는 것이. 이런 기도는 사실은 우리가 간구라 불렀던 그 기도는 영적인 성숙에 정말로 필요합니다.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 것은 아이들한테는 무슨 소원이 있겠어요? 그 뭐 사탕 좀 사 먹고 뭐, 어? 컴퓨터 게임기 좀 사고 이 정도밖에 되겠습니까? 그러나 사람의, 사람이 철들기 시작하면 내가 하나님 부르심 앞에서 이 사회를 위해서 무엇을 할 수 있을까? 이런 생각도 하겠지요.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되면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내가 무엇인가 소원을 품고 일하는 사람들은 간구를 시작합니다. 이런 소원을 품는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교회가 그와 같은 교회가 우리가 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이상입니다.